안녕하세요. 어, 바디웨이트 사십 대 몸만들기 어, 김대진입니다. 어, 오늘은 어, 멋진 주일이네요. 어, 남부지방은 계속 아직 비가 온다고 하고요. 서울은 되게 날씨가 맑습니다. 어, 지금 여기는 우면산 소망탑에 지금 와 있습니다. 어, 어제 좀, 어, 늦게 자서 오늘 좀 늦게 일어났고요. 어, 지금 현재 한 열 시 전입니다. 그래서 소망탑에 와서 어, 운동하는 모습을 하나 영상을 찍으려고 지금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고요. 어, 지금 소망탑의 이쪽에는, 어, 가족들과 오신 분들도 많고, 어, 일요일 날은 이렇게 주일날은, 어, 사람들이 이제 등산하시고 산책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은 날씨도 정말 화창하고 좋습니다. 어, 한번 볼까요? 예, 이렇게 날씨가, 예, 서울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맑고 좋은데, 아, 지금, 어, 남부지방은 비가 많이 온다고 말씀을 많이 들었습니다. 아, 오늘 이제 보여드릴 영상은, 어, 이제 산에 이렇게 올라오시면, 원래는 이제 준비 운동을 다 하고 이제 이렇게 올라오셔야 되는데, 이제 준비 운동 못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 제가 이제 마라톤을 잠깐 해서 이제 간단한 준비 운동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체에 관련된 걸 주로 좀 하고 싶고요. 그 다음에, 어, 크로스핏에서 하는 하이박스 점프라는 게 있습니다. 이제 스쿼트나 런지만 하고 계신 분들도 계신데 조금 강도를 높여서, 어, 하체 운동을 하는 그 방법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아, 자, 한번 먼저, 어, 이제 스트레칭이라기보다는 준비 운동 웜업을 하, 조금 가볍게 하시고요. 웜업을 가볍게 이제 팔굽혀펴, 아, 팔 벌려뛰기라도, 음, 한 이십 회 정도를 한 이 회, 삼 회 정도 해서 신장에 이제 이렇게 열을 좀 이렇게 내시는 게 제일 좋고요. 아니면 좀 한 기분 좋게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걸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걸으시고, 어, 이제 무조건 처음부터 스트레칭을 준비 운동을 한다고 해서 하는 것보다 우리 일반적으로, 어, 국민체조 하듯이 다리를 먼저 풀고 그 다음에 이제 스트레칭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어, 푼다는 의미는 대부분 관절을 이렇게 돌려주는 운동을 많이 하실수록 좋아요. 예를 들자면 이렇게 발목부터 이렇게 발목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털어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네, 무릎 같은 경우도 앉았다 일어났다 이렇게 하시거나 아니면 무릎 돌리기 같은 거 이렇게 먼저 이제 이렇게 무릎 돌리기 같은 거, 그 다음에 허리도 이렇게 돌려주시는 운동, 그 다음에 어깨 관절도 이렇게 먼저 돌려주시는 운동, 목도 이렇게 먼저 돌려주시는 운동, 이제 이런 돌려주시는 운동을 먼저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스트레칭 같은 팔 동작으로 보면 이런 스트레칭이 되겠죠. 아니면 이제 어깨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스트레칭, 다리 같은 경우는 잘 아시듯이 이렇게 하는 스트레칭들을 이렇게 해주시는 게 부상을 방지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처음부터 무리하게 스트레칭을 쭉 한다든지 몸이 안 풀린 상태에서 하시면 이제 근육이 찢어진다거나 아니면 관절에 이상이 있거나 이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 뭐 아직은 겨울 같은 날씨가 아니라서 괜찮은데 앞으로 또 이제 겨울이 또 찾아오니까 몸이 열이 안 난 상태에서 무리한 스트레칭은 좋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특히 어 이제 아이를 낳으신 지 얼마 안 된 임산부라든지 어 운동을 안 하셨던 분들이 갑자기 스트레칭을 많이 하시면은 근육 조직이 이상할 수 있으니까 그러면은 어 얻고자 하는 것보다 잃는 게 더 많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운동을 하시기 전에 한 십 분 정도, 십오 분 정도 걸으시거나 아니면 팔 벌려 뛰기 같은 경우를 한 이십 회 정도를 한 삼 회 정도 하시고 숨을 잘 고르신 다음에 가볍게라도 체조라든지 이런, 어, 스트레칭을 가볍게 하고 등산이나 이런 걸 하실 때 이제 부상 위험을 줄일 수 있고요. 또 이런 데 오셨을 때 그냥 등산만 하지 마시고 이왕 하체를 단련시키게 되잖아요. 이제 등산을 하게 되면 약간 더 강도 있게 하시는 운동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크로스핏에서 하는, 음, 하이 박스 점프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 용어를 하다 보니까 찾아보니까 그렇게 되더라고요. 음, 한번 볼까요? 잘 보이시나요? 아, 잘 보이네요. 예, 누가 찍어주면 좋겠는데 이러네요. <laughs> 네, 이렇게 이제 하이 박스 점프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이 박스 점프는 뭐냐면 그냥 박스 점프라고도 하고요. 보통 크로스핏에서 이렇게 네모난 상자 위에 이렇게 점프해서 올라가는 거 있죠? 그거를 이제 박스 점프라고 합니다. 높이 하면 하이 박스고요. 네, 이거는 높지는 않습니다. 지금 보니까 아, 무릎에서 한 한 뼘 정도 좀 낮은, 제 무릎에서 한 뼘 정도 낮은 높이고요. 처음부터 높이 하는 것보다 이렇게 낮은 곳에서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한 십오 회 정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어, 십오 회 정도 하시면 좋고요. 예전에 이렇게 크로스핏 같은 데에서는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하체 운동이나 스쿼트나 이렇게 할 때, 어, 복근하고 그 다음에 괄약근에 힘을 주고, 어, 계속 운동을 하라고 하더라고요. 실제로 해보니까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 이렇게 공원에서 운동하시고요. 아까 보셨죠? 이렇게, 어, 운동하시고 수건으로 닦아주셔야 돼요. <laughs> 안 그러면 어른들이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사실 맞고요. 어, 신발로 신어서 올라갔으니까 수건으로 잘 닦아주시는 것도 매너인 것 같습니다. 아, 오늘도 멋진 주일입니다. 자, 내려가서는 또, 아, 철봉하는 모습, 그 다음에 다른 운동하는 모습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아, 우선 이렇게 산 정상 한 이백 미터 되는 이런 데 오셔서 이렇게 가볍게 이왕 하체 올라오시는 근육을 썼으니까 이런 하이박스 점프 같은 것들을 해놓으시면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훨씬 더 좋고요. 여자분들도 높지 않은데 계단 정도 하나 정도는 이렇게 훈련하시는다고 생각하시고 하시면 다리 근력이 훨씬 더 탄탄하고 훨씬 더 좋습니다. 어, 그냥 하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산에 올라오셨을 때 이미 많이 근육이 이렇게, 어, 운동이 되어 있는 상태 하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또, 어, 이렇게 한 해가 다 가고 이제 가을이 왔습니다. 이렇게 매미 소리도 들리고 귀뚜라미 소리도 들리고 또 이런 산에 오면 아이스크림 <laughs> 파시는 분도 계신데, 어, 운동은 꾸준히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어느 날 다이어트를 목표로 삼아서 하는 것보다 매일매일 일정 시간을 고정적으로 하시는 게 제일 좋고, 만약에 특성상 그렇게 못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어, 일주일에 일, 이 회라도 내가 나를 위해서 너무 삼십 분, 한 시간, 두 시간 이렇게 잡지 않으셔도 됩니다. 일주일에 나를 위해서 십 분만이라도 하겠다라는 마음만 드시고 실천하시면 거기서부터, 어, 운동은 시작이 되고요. 내 몸의 건강도 지킬 수 있습니다. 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가끔 그러세요. 아, 제가 운동하시는, 운동하는 사람이냐고, <laughs> 트레이너냐, 뭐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저는 트레이너도 아니고요. 뭐, 지금 그냥 아주 일반인입니다. 아, 조그만 개인 사업을 하고 있는 사람이고, 어, 특별하게 다른 건 없습니다. 아, 저같이 이렇게 일반인이 운동을 해서 몸을 잘 만들고, 어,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자 이 영상 만들었고요. 아, 꾸준히 시청해 주시고, 어, 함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페이스북